근로기준법상 책임 의무도 지고 싶지 않은데 이게 무슨 혁신이에요. 도둑이지.
네, 오늘 뭐 타고 오셨다고요?
예, 오토바이 타고 왔습니다.
네, 기종이 뭔가요?
저는 혼다, 예, 백이십오 씨씨.
벤리, 벤리 모델.
네, 혼다 벤리입니다.
네, 저는 혼다 엠에스엑스 백이십오 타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본인 어떻게 소개?
네, 저는 지금 맥도날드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얼마 전까지 우버이츠.
우버이츠, 예, 예.
예, 근데 망했습니다, 한국에서.
우버이츠 망했어요.
네. <laughs> 그다음에 배달 대행이라고 한국식 이제 플랫폼 노동, 이 세 가지를 이제 동시에 하고 있고, 최근에 이 배달 대행은 좀 정리했고, 그리고 지금 라이더 유니온이라고 노동조합 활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성함이?
박정훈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주영 노무사입니다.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과거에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 전에
어, 그전에는 뭐 학생운동도 하고, 뭐 이제 시민사회 운동들 주로 했습니다.
학생운동, 사회운동. 원래 그쪽에 좀 관심이, 사회운동 쪽에 관심이 많으셨네요.
예, 저는 뭐 청소년 때부터, 예, 청소년 인권운동 같은 걸 해가지고, 예, 학교 다닐 때부터.
네. 아, 그러시군요.
예.
라이더 유니온이 지금 노동조합인가요? 노동조합 신고 필증 받으셨어요?
아, 헌법상 노조입니다.
필증은 안 받으신 거죠?
네, 그, 네, 준비하고 있고, 서울시 지자체 통해서 네.
준비하고 계십니까?
받을 생각이고, 저희가 특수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특수고용 노동자.
아니 뭐 청년 유니온도 노동조합 되자, 됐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뭐 라이더 유니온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좀 민감해가지고, 아, 뭐 아이엘오도 있고, 예, 그래서 지자체에서 일단 받고, 나중에 고용노동부로 같이 넣으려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예, 예. 네, 차근차근 준비하고 계시군요.
네.
지금 라이, 라이더 유니온의 지금 조합원 수가 몇 명 정도 됩니까?
백오십 명 정도 됩니다.
백오십 명 정도요.
네.
근데 그 라이더 유니온은 왜 만드신 거예요? 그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특별한 계기는 뭐 저희, 제가 아무튼 이슈가 한번 돼가지고 이천십팔 년 여름이 엄청 더웠지 않습니까?
예, 예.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일 인 시위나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피켓 한번 들었는데, 어, 그 다음 날부터 이제 기자분들이 오늘은 안 하냐.
네. 네.
예.
아.
<laughs> 저는 뭐 하루 이틀 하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어, 기자님 물어보니까 당연히 한다. <laughs> 그래서 예, 오후 두 시에 계속해서 저희가 그 일 인 시위를 했고, 내가 한 팔월 초쯤에 더위가 이제 끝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더위가 계속 되는 거예요.
<laughs> 예. 너무 더웠어.
그 지금 백 년 만에 뭐 더위 이래가지고 제가 계속 일 인 시위를 할 수밖에 없었고, <laughs> 근데 이게 전파와 신문 지면에 라이더들이 나오는 사건들이 대부분 폭주, 사망 사건, 불쌍한 라이더 아니면 양아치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자기 권리를 이야기하는 게 처음 나온 거잖아요.
<laughs> 음. 그렇죠. 사고. 네네. 예, 예.
막말로 제가 라이더 뭐 오토바이 타시면 아시겠지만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네. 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게 조, 이번 기회에 조직을 남겨놔야겠다.
음.
이건 감사한 일인 거고, 그러면은 노동조합을 만들겠다 생각해서 그때부터 준비를 했고, 올해 오월 일일 오토바이 행진 하면서 어, 정식으로 출범을 한 겁니다.
네네. 네. 배달 대행 업체에서 라이더를 직접 고용, 근로계약을 쓰고 우리의 근로자다 라고 하는 케이스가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용역계약, 이, 이, 이 라이더는 여기서도 일하고 저기도 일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라이더분들은 어떤 걸 더 선호합니까?
저희가 선호한다는 보다 사실은 사업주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오히려 전 질문을 바꾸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저희한테 물어보면은 두 개 중에 좋은 게 좋은 거죠. <laughs> 근데 좋은 양질의 일자리면 당연히 근로자 하고 싶죠.
<laughs>
그래서 질문을 바꾸고 싶은 게, 사업주들이 지휘 감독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노동력을 사용하고 싶으면 근로계약서 쓰고 책임져라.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플랫폼 기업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새로운 산업이다. 음. 그러면 지휘 감독하지 말고 자유롭게 로그인, 로그아웃하게 일을 하게 만들어라.
음.
이런 상식적인 주장을 저희가 요기요한테도 하는 거고 라이더 유니온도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자유롭게 하면 누가 일하냐? <laughs> 그래서 해외 플랫폼들은 프로모션을 가지고 일을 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렇죠.
이 비용도 내고 싶지 않고 근로기준법상 책임 의무도 지고 싶지 않은데 이게 무슨 혁신이에요. 도둑이지. 반칙이거든요. 물론 다른 사업자들한테도 반칙이에요.
네. 네네.
정직하게 일하는. 그래서 그런 질문을 오히려 사업자, 플랫폼한테 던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배달 대행 업체든 택배 업체든 그 사람들도 서비스업이니까 고객을 대하는 서비스업이잖아요.
맞습니다. 음, 네.
서비스 품질을 유지하려면은 직고용밖에 답이 없거든요.
맞습니다.
이거를 그때그때 퀵 쓰듯이 쓰면은 어, 어떻게, 왜냐면 지휘감독 통제가 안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 던지고 가는 거죠.
그렇죠. <laughs> 콕 가지고 가고.
<laughs> 네.
그래서 택배 업계, 물류 업계도 그렇고 모든 업계에서 화두인 것 같아요.
특히나 한국에서는 지휘감독을 하더라도 아무런 지금 문제제기, 라이더 유니온이 최초의 문제제기 전까지 한 수십 년간 마음껏 써왔던 거죠.
네.
해외에서는 자유롭게 로그인, 로그아웃 한다 하더라도 노동자라는 시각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나오겠죠.
그래서 한국이 매우 후진적인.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 뭐 플랫폼 노동 이런 게 대두, 대두되면서 오히려 양질의 일자리가 아니라 저질의 일자리가 많이 양성되는 게 아니냐라는 비판을 고용노동부 쪽에서 그런 인식을 좀 가지고 노동자를 보호하는 그런 정책들을 많이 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 네.
오토바이 수리 공제 제도를 만드셨어요. 저는 이게 정말 잘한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네.
오토바이 수리랑 보험료, 제가 또 오토바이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요게 제가 볼 때는 좀 시급하다. 이륜차 보험이랑 이 수리 관련해서 라이더 유니온에서 추진하고 있는 뭐 정책이 따로 있으신가요?
네, 이륜차 보험이 안 되는 나라. 그러니까 심지어 이 자동차 자기 차량 보험이 안 되는 나라는 거의 한국이 유일할 겁니다.
네.
해외에는 다 자기 면책금을 두고 자기 차량 보험이 되거든요.
네네.
왜 안 되냐? <laughs> 아, 이게 좀 긴 얘기인데, 대한민국에는 오토바이 면허를 일종 보통 자동차 면허 따면 백이십오 씨씨 이하를 몰 수 있습니다.
그, 그냥, 그냥 딸 수 있죠. 그냥 할 수 있죠.
예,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자동차랑 오토바이 완전 다른 건데.
완전 다르죠.
네.
완전 다른데.
근데 이거 바꾸자 그러면 뭐라고 할- 하겠어요? 규제다라고 하겠죠.
아.
네.
<laughs>
네, 이거 하나 문제고, 두 번째로 국가공인 자격증이 없습니다. 수리업자들에 대한 수리 자격증 제도가 없어요.
없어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산업안전보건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배달 입장에서는.
맞아요.
이거에 내가 오토바이 작업도구인데 이거에 대한 표준이 없어. 이게 제대로 정비가 되는지 몰라. 사실 이런 거는 고용노동부 나서가지고 <laughs> 해야 되거든요. 예.
좀 그런 인력을 좀 개발하고.
네, 사실 국토부도 나와야 되고 이륜차를 방치해 놓으니까 그것도 없고 표준 공인 단가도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부르는 게 것이냐.
부르는 게 값이야. 아, 이러니까 보험사가 뒤통수 맞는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다고 보험사가 이륜차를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해서 뛰어드느냐?
맞아요.
안 뛰어들어요.
아니에요. 보험사 입장에서는 아니에요.
핵폭탄이라 생각하니까 의무를 방기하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배달료 보험료만 올려놓고 이륜차는 안 돼. 자동차 보험, 자차 보험 안 돼. 이렇게 해서 아, 자차 보험 아무리 싸우더라도 한동안 안 되겠다 <laughs> 라는 생각에 우리 스스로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민주노총 사무금, 전국 사무금융 서비스 노조랑 아, 보험업계 사측이 공동으로 출자를 해서 팔십억 기금을 마련했고요.
네. 아.
거기서 오천만 원을 저희한테 배정을 해서 이걸 종잣돈으로 해서 라이더유니온 조합원에 가입하시면 수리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주는 거고요.
그렇죠.
무사고 일 년마다 십 퍼센트씩 보장률이 올라가는 제도입니다.
그 라이더 중에 지금은 오토바이만 보시는데 앞으로 킥보드나 자전거로 이렇게 배달하는 뭐 이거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분들도 라이더 유니온에 가입할 수 있나요?
고민, 아, 고민이 늘어나고 있죠. 네, 네. 아, 예, 당연히 가입할 수 있고요.
라이더 유니온의 가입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아, 네, 조합비를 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기업이나 다른 세력에 뭐 돈을 받지 않기 때문에, 돈을 받는다는 거는 그 사람들의 의도에 따라서 노조가 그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주성 확보를 위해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 조합비 최소 오천 원.
얼마입니까? 월 오천 원이면 가입할 수 있는 거죠?
<laughs> 예, 오천 원이고 공제조합 가입하시려면 이만 오천 원.
월 이만 오천 원.
네, 이렇게 가입을 하실 수.
네. 홈페이지는 어디에 있나요?
저희는 아직 홈페이지 같은 거는 만들지 않고 페이스북, 네, 그 다음에 오픈 채팅방 카카오톡, 뭐 이런 곳에 오시면 이제 정보를 이제 나눠 볼 수 있고, 조합에 가입하시면 이제 밴드에, 에, 조합원 밴드에 따로 실명 인증되신 분만 가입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예. 페이스북. 오픈 채팅방. 네네. 밴드. 예. 네네네. 페이스북에서 라이더 유니온을 검색하시고, 예, 조합원 가입 신청을 하시면, 예, 조합원 밴드에 들어가실 수 있다. 네, 모든 라이더분들이 좀 많이 가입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 막상 사고 나거나 그러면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예. 그 라이더분들께서는 이게 산재에 대해 잘 알고 계십니까? 산재보험?
사실 이 질문은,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보통 기자님들이 저한테 그렇게 질문 많이 하잖아요.
네.
기자님은 산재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laughs> 우리가 들은 보험 중에 보험 약관 설명을 단 한 번 들어보지 못한 보험이 산재보험, 고용보험, 국민연, 뭐 연금, 연금 가입할 때도 보험 약관 이런 거에 전 국민이 대부분 듣는데 보험 약관 한 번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그렇죠. 맞죠. <laughs> 맞네요. 누구도 설명해주지 않잖아.
예.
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사실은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 용어 하나하나도 일반 입장에서는 너무 생소한 단어들이에요.
<laughs> 모르죠. 음. 맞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노무사가 있는 거고요.
네.
노무사는 종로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요즘 최근에 뉴스 나온 것 중에 배달하시는 분들이 음식 빼먹는 거 많이 비판하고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네. 이걸 가지고 제가 경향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네.
어, 저희는 일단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어, 그 개인의 일탈이다라고 생각하고, 일선에서 음식점 사장님이랑 라이더들이랑 뭐 오늘도 얘기하고 나왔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 없어가지고, 예.
굉장히 드물죠.
근데 그게 보면 영상이 한 삼, 사 년 전 것까지 이제 끌어다가 쓴 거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유사 언론에서 먼저, 커뮤니티에서 먼저 시작되고 이제 주류 언론까지 왔는데, 이건 굉장히 전파 낭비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데 어쨌든 일탈적 행위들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욕을 하시는 거는 매우 뭐 당연하시고 속은 시원하시겠지만, 욕한다고 해서 그 빼먹은 라이더가 듣지도 않고 사실은 이걸 바꿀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에요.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이걸 해결책을 볼 때는 구조적인 원인들을 이제 살펴볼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직고용 라이더라고 하면 만약에 빼먹게 되면은 <laughs> 징계 절차를 거쳐가지고 뭐 그 정도라면 뭐 해고까지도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징계 절차.
어, 물론 해고는 엄격한 절차에 따라야 되지만 어쨌든 그래, 그런데 지금은 그런 구조가 아니거든요.
네네. 네. 네.
예, 플랫폼도 있고 음식가게 사, 사장도 쓰고 동네 배달대행 업체도 쓰고 사용자가 여러 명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책임을 묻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고요.
그렇죠. 음.
그리고 언론에 좀 잘못 나간 게, 요즘 기사들이 갑이고 음식점은 을이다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완전히 잘못된 내용입니다.
네. <laughs> 완전 잘못된 프레임이네요, 이거.
예, 왜냐하면은 배달대행 업체에서 음식 가게한테 영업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 업체랑 계약을 맺어서 우리 기사를 써달라.
음. 네네.
근데 내가 음식을 빼먹었어.
네.
그럼 음식 가게에서 다른 배달대행 업체랑 계약을 하면 됩니다.
그렇죠.
이게 한 동네만 배달대행 업체가 한 스무 개 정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자유업이라 아무런 제재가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실 산업 구조를 모르는 음, 기자들이 이제 그냥 마음대로 쓰는 거죠.
음. 그 배달 기사들이 갑이다 이런 거는 전혀 근거 없는 얘기다.
왜냐하면은 업체를 아예 바꿔버리니까 거기 소속된 <laughs> 라이더들이 뭐 <laughs> 예, 불안하죠.
<laughs> 그 바꿔버리니까. 아.
자, 자기 때문에 음식점이 날아갈까 봐 더 불안하죠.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오늘 촬영 오늘 요기요에서 지금 집회하고 오셨죠.
네. 네, 네, 네.
그 고용노동부에서 근로자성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 네.
근데 임금 체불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 않았다.
네.
이게 무슨 말인지 일단 저는 이제 근로자성으로 인정받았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발전, 예, 발전이라고 보여지는데 어떤 상황이었나요?
네. 아, 진보죠. 네. 네.
어, 요기요가 이 플랫폼에서 자주 벌어지는 일인데요.
직고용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배달 측에서?
그, 그렇게 잘 하지 않습니다. 이제 처음에 시장에 진입할 때 음식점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배달 콜수, 콜수 자체가 작습니다.
네.
이러면 건당으로 하게 되면 라이더들이 이 업체에서 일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려면 이제 또 음식점 가게를 못 늘립니다. 라이더가 없으면.
음, 없으면.
그럼 그래서 라이더를 붙잡기 위해서 고정급 만 천오백 원으로 계약을 한 겁니다.
고정급여 시급.
예, 만 천오백 원으로 계약을 해서 붙잡아 둔 거죠.
네. 네. 네.
그런데 이 개월 만에 시급을 천 원을 깎습니다. 일방적으로.
네.
네.
<laughs>
어, 계약서상에는 이제 위탁 계약을 쓰고, 예, 위탁 계약, 예, 예.
근로계약서가 아니라 이제 위-, 용역 위탁계약서.
그게 천 원을 깎아줘. 이거 너무 황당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는 시급 오천 원에 건당 천오백 원으로 또 바꿔버립니다. 일방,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합의를 본 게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근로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근로조건, 그러니까 일하는 조건 이렇게 마, 마음대로 바꿔도 되냐라는 의문을 가졌고, 라이더들이.
음. 네.
그러면은, 아, 우리는 실제로 일을 할 때 심지어 지휘감독을 받았어요. 식사, 예, 식사 시간을 조별로 나눠서 누구누구는 한 시, 누구누구는 두 시, 이거를 카톡 공지로 했어요.
지휘 감독을. 아, 아, 그렇게.
그 다음에 출퇴근 시간을 보고받았고, 원래 성북에서 일했는데 용산에 사람이 모자라면 오늘 누구누구는 용산에 가십시오.
네네. 네네. 그쪽 가서 일하라. 음, 음.
이것만큼 확실한 지휘감독이 없잖아요.
지휘 감독이죠.
예. 근데 <laughs> 근데 이거는 자기 요기요는 뭐라고 해명했냐면 부탁한 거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네.
<laughs> 음. 부탁한 거다.
그런데 <laughs> 그 부탁을 거절할 수 있나요? 사실 근로자들한테도 상사가 부탁을 하지 명령을 하진 않지 않습니까?
<laughs> 예.
이, 요즘에. 그래서 참 법을 모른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그 근로자 판결은 명백하게 근로자를 인정을 했는데, 요기요 측이 밖에서는 개인 사업자를 주장해놓고 노동청에 와가지고는 시급이 구천이백 원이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네.
되게 치졸하죠.
왜, 왜?
왜냐하면 주 오 일을 했을 때 만 천오백 원을 준다라고 이제 한 거예요.
네,
근데 주 오 일 항상 일을 하거든요. 이거를 통상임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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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주 오 일 안 하면 구천이백 원을 줬어요.
아, 주휴수당 건가요?
예, 그렇게 한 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벌금인 거고 만 천오백 원이 통상임금인 건데 이 주장을 받아들였고, 일단 두 번째로 원래는 유, 휴식 시간을 유급으로 줬는데 요기요 측이 아, 근로자면은 휴식 시간 유급으로 아니야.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포괄임금으로 준 거야.
아.
<laughs> 라고 주장한 겁니다.
네.
아니, 근로자면 근로조건에 불이익한 변경을 할 경우에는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으로 도-, 근로자 과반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마음대로 바꿔놓고 그거를 받아들여라.
동의를 받아야죠. <laughs> 동의.
이걸 근로감독관이 인정하는 거죠.
인정을 했다고요?
예. 그래서 체불임금이 제로인 겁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너무나 황당한, 네, 거고, 만약에 근로자 인정받아가지고 이 정도밖에 보장 못 받을 거면 차라리 개인 사업자로 해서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걸어도 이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텐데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어요.
음. <laughs> 음. 맞아요. 네. 네.
네.
앞으로 라이더 유니온이 나아갈 길은
네, 일단 지금 플랫폼은 무조건 혁신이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딴지를 걸면 러다이터라고 욕먹습니다.
<laughs> 라이더.
<laughs> 네, 러다이터에 대해 잘 모르신 분들 그런데 거의 한 백 년에 걸쳐, 걸친 운동이었고, 그 사실은 기계를 파괴한 게 아니라 인간을 기계보다 못하게 여기는 인간에 대한 투쟁이었거든요.
그렇죠.
이거를 다시 한번, 어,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거기에 앞장서서 제가 좀 딴지를 얘기할 생각이고, 저희 조합원들과 함께 좀 단기적 전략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지휘감독을 강하게 하는 기업은 이제 근로자성을 주장해서 근로자 지위를 확인받고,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인데 플랫폼 마음대로 근무조건 계약 내용을 변경했을 경우에는 공정거래에 의해서 이제 특고 산, 특고 지침 같은 걸 따로 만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그래서 공정거래법으로 대응하는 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라이더들의 권익들을 이제 바꿔가는 것을 단기 목표를 하고 있고요.
네. 음흠. 네네. 그렇죠. 음.
좀 더 커지면은 이제 플랫폼사와의 단체 교섭 이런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죽여서. 네, 훌륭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인터뷰 어떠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네.
아니요, 뭐 저희가 좀 저희가 와주셔서 고맙죠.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뭐 고용노동부나 노무사분들이나 노동 쪽에서 있으신 분들이 좀 더 어, 가감한 목소리를, 현재 혁신 논의에 대해서 가감한 목소리를 내주시면 좋겠다. 노동법 하나의 조항이 만들어지기까지 한 사람이 죽어서 노동법 안 만들어지거든요. 수십, 수백 명? 사실은 그 시대에 한 만 명, 십만 명 정도가 죽고 나서 아, 이게 사회적 문제다 라고 해서 노동법 조항 하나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노동법 조항은 플랫폼이라고 해서 간단히 무시할 수 있는 법이 아니다라는 것을 업계 종사자께서 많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